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만성염증은 몸 안에서 오랫동안 지속하면서 장기 기능의 이상을 초래하거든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급성염증과는 달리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세포를 공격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성염증이 이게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 자각증상도 경미해서 잘못하게 되면 뭐 치매라든지 암이라든지 당뇨병, 치장암, 치장염 등.
췌장염이요.
아, 치장염이라. 그렇죠.
치장이 아니고 췌장염이요.
췌장염이죠. 이제 나 참 이제는 이제 원래 뭐 영어도 안 되고 이제 한글도 안 되고 큰일 났습니다.
발음이 잘 안 되시는데요. 원래 약간 발음 좀 조금 그죠? 그 좀 무리가 있죠.
맞습니다.
근데 이런 좀 만성이고 중증 질환이 사실 팍 표가 안 나는데 점점 점점 염증이 생기고 혈관으로 붙으면서 그런 것들이 이런 만성이지만 무서운 병들로 연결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원인을 자꾸 찾다 보니까 만성염증이라는 게 이제 키포인트를 지금 두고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저희가 애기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열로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중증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그렇죠. 아니, 이제 우리가 열이 한쪽으로 몰려서 우리 그 상, 중, 하로 나눠서 기체증을 해서 그 염증이 자꾸 이게 열이 뭉치게 되면 그 부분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이게 그 열이 나쁜 쪽으로 이렇게 빠져버리게 되면 염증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성인들 같은 경우에 만성 중증증 질환 같은 경우에 이게 만성염증을 저희가 나중에 접근을 하게 되면 따로 한번 시간을 말씀드리겠지만 이 부분을 해결하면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애기들 치료하다가 요즘 어른들 치료도 많이 하시잖아요.
아유, 많이 옵니다. 이제 아이들이 점점 크기도 하고요.
네.
그 부모님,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같이 오시면서 이게 저희가 요번 포인트가 왜 만성염증으로 가느냐 하면 아이 때 어떤 이런 열을 저희 소통시키지 못하고 기체증이 그대로 해소가 안 된 상태로 어른까지 가면 분명히 만성염증으로 가서 중증 질병, 아까 말씀드린 당뇨, 암, 뭐 치매, 췌장염, 췌장암 이런 것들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런 게 있는 것이 확실히 이제 좀 점점 저희가 그걸 인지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몸에 만성염증이 있을 때 몸에 나타나는 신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이렇게 변비입니다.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디냐 그러면 그렇죠.
장인가 봐요. 네.
장이죠.
<laughs>
장에는 이제 유익균과 유해균이 이렇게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게 무너지고 이게 독소가 배출이 안 되게 되면 변비로 이어지거든요.
네. 네.
일주일에 3회 이상 화장실 가지 못한다든지 변을 보고도 이제 잔변감, 항상 좀 배가 묵직하고, 그리고 묵직하고 몸이 무겁다 그러면 이게 변비로 봐야 되거든요.
시원하지 않고. 네. 네. 네.
그게 이제 그런 신호가 만성염증이라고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피부 트러블.
네. 피부가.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장하고 관련이 있어요. 피부 트러블.
당연히 이제 그게 그렇죠.
아까 면역세포가 장에 많다고 했잖아요. 장 기능이 떨어지면 피부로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문제가 생기죠. 아무래도 이게 몸에 쌓인 독소가 염증 물질을 만들어서 각종 피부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피부 트러블이 있는 경우에도 만성염증이 만연하다고 볼 수 있고 세 번째는 손발 저림.
네. 네.
이거는 혈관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혈액순환 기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손발 저리면 일단 혈액순환이 안 되네 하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혈액순환이 왜 안 될까? 그게 이제 만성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게 그 산소와 영양분이 손끝 발끝으로 제대로 이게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차갑거나 저리거나 심한 경우는 이렇게 붓기도 많이 하죠.
그 말초순환 장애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한 40대, 50대 되시게 되면 많이 붓고 아프신 분들 많거든요. 이제 그런
그 만성염증을 조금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그렇죠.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오늘 계속 이게 말씀을 드리는 게 왜 그러냐면, 그러면 자꾸 혈액순환에서 이렇게 발이 붓고 그것만 보지 마시고 몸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깨졌기 때문에 그걸 먼저 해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반복적인 미열.
아, 열이 왔다 갔다 하네요.
그렇죠.
네.
아무 이게 크게 문제 없이 한 번씩 컨디션 안 좋아지면 열이 나기도 하고 또 이제 나빠지기도 하고 이게 뭐 괜찮아지기도 하고 이게 반복이 되거든요.
네. 네.
그게 이렇게 미열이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는 몸 어딘가에 염증 반응이 있다는 신호가 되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조금 해봐야 됩니다.
네, 그렇죠. 이제 저는 아기를 많이 보다 보니까 아이들 중에서도 이제 한의원 오는 빈도 중에 최고가 열이 자꾸 왔다 갔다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해열제에서도 하루 이틀 안에 떨어지지 않고 한 지속되는 게 3일. 그래서 또 나아진 다음에 또 다시 열이 나고.
그렇죠.
이게 만성적으로 가면은 반복적인 문제가 있는 거고 염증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이 때 이런 거 자주 있던 아기가 이제 크면 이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면 또 만성염증으로 갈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열이 뭉쳤다고 저희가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애들을 체크해 보게 되면 너무 단 음식이라든지 군것질이 갑자기 많이 늘었다든지 애가 또 너무 무리되게 긴장을 해, 아무래도 뭐 어린이집이라든지 유치원이 바뀌면서 애가 긴장하면서 컨디션이 훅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네네네. 긴장을 한다는 네. 새학기 증후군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생기게 되는데 저는 애기들만 봐서는 애기들만 있는데 어른들도 이런 증상이 있더라는 거죠.
네. <laughs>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그 부분에서 만성염증이 신호로 볼 수 있다.
네.
다섯 번째는 이게 그 잇몸 질환.
아, 어른들한테 나오는 거죠. 이거는.
그렇죠. 이제 그렇죠.
아이들은 사실 그렇게 아직까지 잇몸 질환까지는 크게 안 나오니까요.
뭐 그래서 이제 보통 잇몸도 이게 예민하셔서 염증이 생기게 되면 뭐 치주염이라든지 아무래도 이게 잇몸 질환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치은염, 치주염 모두 다요.
네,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입병해서 이제 구내염이라든지 편도염이라든지 후두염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 만성 피로. 피곤하죠. 이거 저희가 네, 이게 저도 이제 어느 순간부터 자꾸 피곤한데 이게 진짜 피곤한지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어 피곤한지를 조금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좀 입에 달고 있잖아요.
당연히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몸 기능 자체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이제 무리를 하시게 되면 피곤할 수 있는데 아무 이유 없이 항상 몸이 무겁고 아침이라도 개운하지 않고 항상 항상 피로가 누적이 된다.
네. 네.
그러면 이게 진짜 이게 내가 무리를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몸의 밸런스가 깨진 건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단 말이 입에 달고 있는 만성 피로에다가 수면 장애까지 있는 경우는 아무래도 이런 부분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만성염증을 자꾸 체크하는 게 왜냐하면 생각외로 예전에 없었던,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만성염증 그렇게 체크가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은 자꾸 이제 뭐 만성 질환도 많이 생기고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중증 질환으로 자꾸 진행이 되는데 이걸 왜 그럴까 자꾸 사람들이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염증과 연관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미리 체크해서 그 단순하게 아까 뭐 구내염이 생겼다, 뭐 아니면 잇몸에 병이 생겼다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봐서 아, 내 몸이 조금 무리가 되고 밸런스가 좀 깨지지 않냐. 그 밸런스에서는 식생활 습관입니다.
그렇죠.
먹거리, 잠자는
먹거리 항상 밥만 얘기한 거. 그렇죠. 만성염증이 나중에 중증으로 이어지지 않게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좀 본인의 생활과 음식을 조금 되돌아보시라. 이게 목표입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이런 걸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해결책이라든지 그걸 한 개 한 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도 가급적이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유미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